후보자님께서 첫날 보도가 되고 난 이후에 그 보도한 기자에게 우리 딸이 학교에서 상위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우수한 성적으로 나왔고 소정의 절차를 거쳐 적법한 과정으로 취업했다라고 해명을 하셨더라고요. 맞습니까?
네, 맞.
예, 소정의 절차라는 말도 웃기죠. 보통 취업생들은 소정의 절차를 거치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고난의 절차를 거쳐서 취업에 성공합니다. 특히 네이버 같은 곳에는. 그리고 대학 상위 십오 퍼센트는요. 여기 해외 대학 유학생들 저희 뒤에 있는 이 보좌진들 잔뜩 있어요. 하버드 나온 사람도 있고 런던대 나온 사람도 있고 이 사람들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일 퍼센트 들어간 사람도 일 분만 주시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최소한 인턴십 일, 이 년은 다 거치고 그 다음에 구 급, 팔 급, 칠 급 올라갑니다. 후보자의 딸 대단히 뛰어나서 미국에서 이 특히나 직종 경력을 최우선으로 하는 미국 법인에 진출했는데 여기에서 대학 졸업하자마자 그냥 마케팅 책임자로 저렇게 갔는데 이거 국민들이 보기에 이상하지 않을까요? 이거 소명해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왜 자료 제출 안 합니까? 소정의 절차는 어떻게 거쳤습니까? 어떻게 거치셨어요?
어, 미, 웨이브 미디어에서 채용할 때 정해놓은 프로세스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후보자님, 네이버와 소통 되시죠? 고문까지 하고 지금도 네이버 이해진 의장이 만든 재단법인에서 등기이사로 활약하고 있으시잖아요. 네이버와 소통 되시죠? 어떻게 해서 채용됐는지 이 채용 절차 빨리 제출해 주세요. 저희가 후보자님의 좋은 면을 보고 자격을 검증할 수 있게 자료 제출해 주십시오.
네, 우리 장관 후보자께서 하실 말씀 있으면 하세요. 답변할 시간을 충분히 못 드려서 제가 드리는 거예요.
네, 그 소정의 절차라고 하는 거는 간단한 절차를 거쳤다라는 뜻이 아니고 웨이브 미디어가 어, 설정한 그 채용 프로세스를 다 거쳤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해하고 있는 어, 네이버는 어, 의원님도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전임 대표자가 뭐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채용을 받아주고 이런 곳이 아닙니다.